네, 저는 말투나 행동만 친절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업무를 보고 가신 어머니께서 좋은 하루 보내라는 말이 굉장히 큰 힘으로 다가왔습니다. 네, 그 이후로부터는 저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날씨도 좋은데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라면서 인사를 나누면서 좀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밖을 걷는 것을 가끔 하곤 합니다. 헬스장에서는 좀 갑갑한 기분이 들어서 밖을 나가면 시원한 공기도 마시면 이제 머리가 좀 맑아지는 기분도 들고요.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 텐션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가끔 하곤 합니다. 네, 저는 작년 거제동 지점에 와서 직접 만들었던 이 가죽 가방을 소개하고 싶습니다. 식구들과 함께 만들었던 그 좋았던 기억과 더불어서 제가 직접 만들어서 되게 뜻깊어서 제 애착 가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